자, 일단 예, 물부 가봅시다. 국야는 마지막 한 점에 똥줄 승부 남겨놓고 예. 에, 가자 물부. 에, 씨씨곤이니까 예, 하트가 나오겠죠, 친구야. 예. 일단 내일 템파 대 미네. 오늘은 뭐 미네가 어, 라스무센을 털면서 좀 편해갖고 어, 확실히 화력은 있어요. 미네가 코레아가 복귀한 이후에 빠따는 좋습니다. 예. 투수력이 십창이라서 그렇지. 그래서 미네는 되게 단순해요. 선발이 그나마 좀 사람 같은 친구들 나올 때는 갈만하고, 아니면 그냥 아싸리 오바 찍거나 상대 와꾸 보고면서 예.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가면 편합니다. 아, 또 리얼한 매형님 반갑습니다. 근데 내일 치치곤 구기하러 와야죠. 예, 구기하러 와야 될 친구고, 오늘 미네가 좀 야무지게 많이 쳤으니까 뭐 내일은 일단 쳐맞아요. 쳐맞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템파가 오늘은 또 좌완이다 보니까 기적의 플래툰이죠. 저번 경기 좌완 나온 날도 삼 안타를 쳤는데 최지만이 아니야, 절대 안 써요. 예, 좌완이 선발인 날은 절대 안 씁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지만이 형, 가장 타격감이 좋은 지만이 형이 빠졌기 때문에 템파가 뭐 점수 잘 안 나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예. 내일은 우완인 찌찌곤이 나오기 때문에 예, 내일은 최지만도 터지면 템파도 점수가 납니다. 도대체 치치곤은 국내에 지금 온이 많이 하고 있는데 불부에서 성공하면 안 되죠. 예. 현실적으로다가. 예. 근데 내일 결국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잘 모를 카드는 템파의 쉐인 바즈. 뭐 작년에 데뷔해서 한 세 경기인가 던졌습니다. 공은 좋아요. 예, 공은 확실히 압도적으로 좋은 카드고 딱 미네소타에 비슷한 느낌의 투수가 있죠. 예, 조라이언. 예. 근데 이 친구들이 확실히 신성답게 물부에서 먹힙니다.
플리아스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예. 작년에도 몇 경기 던지진 않았지만 이닝보다 탈삼진이 훨씬 많았고, 올해 지금 마이너리그에서 부상 이후에 재활 등판에서도 사 점 일 이닝 동안에 삼진 열 개, 예. 아웃카운트 열세 개 중에 삼진이 열 개죠. 확실히 구위는 정말 좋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템파베이라는 유망주가 흘러나오는 유망주 셈이죠 거의. 예. 유망주 리그 최강의 그 팜을 자랑하는 템파베이 유망주 랭킹 일 등입니다. 예.
조누님 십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값어치의 뭐 능력치는 뭐 이 정도면 설명이 될 것 같고, 그 템파 유망주 랭킹 일 위는 대부분 다 물부 전체 랭킹으로 따져도 탑권에 들어요. 원더 프랑코도 뭐 지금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그 정도 모습을 보여줬고, 예. 이 템파라는 이 팜에서 예, 유망주 짱을 먹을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의 포텐셜이 있다는 거죠. 확실히 공은 좋아요, 제가 봐도. 이게 오랜만에 일 군 등판이다 보니까 영 점이 잡히냐 안 잡히냐의 문제인데, 예. 미네가 빠따가 없는 팀이 아니에요. 다만 미네가 텍사스를 제가 항상 설명할 때 말하죠. 어중간한 구속대까지는 털 수 있다. 미네가 그거보다 살짝 윗레벨이거든요. 대신에 이 셰인 바즈 같은 느낌, 구십 마일 후반대 기본으로 찍히는 이런 투수들한테는, 이런 투수들은 유형이라는 게 없어요. 냉정하게 그냥 지 컨디션 좋으면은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예. 미네 빠따가 잘 치고 나발이골 떠나서 그냥 지가 끓기면은 막아요. 예. 이게 이 정도 레벨은 사실 S급 레벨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예.
마찬가지지 뭐 벌랜더 디그롬이 자기 끓기면 안 맞는 거랑 똑같은 거죠 뭐. 예. 현실적으로 포텐셜도 그 정도 급이라 봐야 되기 때문에 대신에 이닝은 길게 못 먹을 거다. 아마 길면 오 이닝, 사에서 오 이닝 정도 보거든요. 첫 등판이다 보니까. 예. 그래서 내일 템파가 불펜을 좀 써야 되는데 불펜이 좀 어지러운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템파가 불펜이 좀 약해요 생각보다. 예. 이기는 경기에서의 불펜은 그나마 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무조건 템파가 초반에 벌려야 돼요. 치치곤 대 바즈에서 벌려놔야 되고 어차피 미네도 불펜은 썩었습니다. 예. 미네는 지는 경기에서 나오는 불펜은 사람 없어요. 그나마 이기는 경기에서 나오는 파간, 듀란 정도만 사람이지 나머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씨발 구 점 오나 되네 무섭게. 예. 템파승이 오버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페레즈 대 지올리토. 일단 마틴 페레즈가 지금 최근 경기들 굉장히 잘 던지고 뭐 콜스 무안정으로 찍어내고 있죠. 일 점 오육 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뭐 내 눈에 띄게 구속이 올랐다거나 구질이 좋아졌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페레즈는 냉정하게 그냥 뭐 볼 배합이 좀 좋아졌다라는 게 그나마 유일한 예, 칭찬거리밖에 안 됩니다. 근데 화싹 예, 좌완 투수는 가차 없어요. 예, 여기는 평등합니다. 우투수는 못 털어도 좌완은 평등해요. 페레즈 방어율이 제자리를 찾아가기 딱 좋은 날이죠. 냉정하게. 이거까지 버텨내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예. 지올리토도 사실 최근 두 경기가 조금 난조가 있었기 때문에 텍사스 같은 물빠따들 상대로 예, 세탁을 해야 되고, 지올리토는 뭐 공은 뭐 힘있고 빠르니까 텍사스가 뭐 잘 치는 라인은 아니죠. 예. 현실적으로 뭐 화싹이 좌완은 턴다는 거는 앞선 계속 많은 경기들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이것도 선발 싸움은 앞선다. 어차피 불펜 싸움 가면 화싹이 텍사보다 낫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페레즈가 뭐 아무리 좋은 흐름이라 한들 뭐 그렇게까지 믿고 싶진 않다. 예. 좌완은 화싹 앞에 평등하다. 예. 아, 언더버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렇게 따지면 지올리토가 안 털릴 것 같아서 예, 화승원하겠습니다. 예. 신시 대 앵무. 역시 신시는 집 나오면 못 쳐요. 쿠어스 같은 기분이 됐죠. 예. 원정 콜로 같은 기분으로다가 예, 신시도 집 나오면 못 칩니다. 아, 텍사스는 투수보다 타자에 돈을 많이 썼냐고요. 올 시즌만 봐도 그렇죠. 뭐 조나단 그레이 투수 한 명 산 거 말고는 다 빠따 쪽이죠. 예, 일단 뭐 그레이랑 아 그레이란다 그 시거랑 세미엔에 야무지게 몇억 달러 박았고 트레이드로 데려온 것도 뭐 미치가 뭐 빠따 보강이죠. 예. 아, 뭐 헌터 그린 저번 경기 우천 강우 콜드로 완봉승 한번 찍었죠. 데뷔 첫 예, 칠 이닝 일 피안타 완봉승 깔끔했고, 예. 뭐 헌터 그린은 먹히는 팀은 먹혀요. fireballer 일단 공 자체가 백 마일이 넘으니까. 예. 어, 근데 앵무새는 뭐 사실 뭐 이 새끼들은 그렇게 지금 타격 페이스가 좋지도 않고 해서 엔간하면 막을 것 같아요. 막을 것 같은데 웨인라이트가 문제죠. 웨인라이트가 홈에서 확실히 안정감은 있는데 신시 상대로는 좀 어지럽죠. 물론 이게 신시 원정이었으면은 안 가는 게 맞아요. 어, 웨인라이트가 신시 원정 통상 방어율이 제가 알기로, 예, 같은 지구라서 몇십 년을 만났는데도 십삼 점대인가 십사 점대인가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신시 원정은 일단 답이 없기 때문에 홈에서 만나는 거에 그냥 감사하는 게 맞다. 오늘 신시 휘두르는 거 보니까 웨인라이트도 콜스는 찍을 것 같아요. 예. 둘 다 오늘 치는 꼬라지를 봤을 때 내일 선발 와쿠 정도면 점수 나기 좀 어려워 보인다. 예. 앵무새 빠따는 갑자기 죽었거든요. 신기하게. 예. 어, 현실적으로 와꾸가 하... 누가 정, 아니, 배당을 보자. 아니, 정배는 당연한 건데 아 살짝 애매하긴 한데 앵승원 하겠습니다. 예, 심플할까 하다가 예. 약간 홈에서는 그래도 앵무가 많이 이기긴 해요. 예. 근본적인 팀 그 뭐랄까 예, 능력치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범가너 대 휠러. 예. 이게 딱 오늘 그 느낌이에요. 국야로 따지면 쓱 대 한화 같은 기분이거든요. 예. 비빌 순 있을 것 같은데 일반승은 휠라가 할 것 같은, 휠라가 확실히 최근에 공격력이 좋아요. 오늘 뭐 잭갈렌까지 박살냈죠. 예. 범가너라도 장담은 못합니다. 필라의 페이스가 좋아요. 예. 그렇다고 믿을 수 있는 선발인 에이스인 휠러가 나왔어요. 예. 근데 좀 애매하다. 예. 범가너한테 뭐 그렇게까지 위력적이지도 않고, 아 분명 휠러는 막을 것 같은데 에리 빠따 구조상, 예. 불펜이 별로 세지가 않고 빠따도 시부레 요새 너무 잘 치고 있는 것 같고, 예. 그런 느낌이지. 예. 솔직히 해서 필라 일반승 찍으면 세상에 푸근할 것 같은데, 예. 마이는 살짝 쫄린다. 예. 약간 그 느낌? 예. 뭐 되면 되겠지만, 되면 오히려 아슬아슬하게 뭐 사 대 이 이런 것보다는 쉽게 될 것 같긴 한데 된다면, 아니면 접전 봅니다 저는. 예. 아 근데 경기력 도로에서 애초에 원정 에리를 사람 취급하고 들어가는 것부터가 잘못됐어요. 예. 필라승이 언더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밀워키 대 워싱턴. 일단 뭐 밀워키가 오늘 처발렸죠. 밀워키도 어느새 칠 연패인가요? 승률이 많이 떨어졌어요. 예. 요새 연패 코인을 타고 있는 친구들이 꽤 있거든요. 오클랜드도 십 연패고. 예. 싱턴이가 오늘 오랜만에 뭐 십구 안타 십일 득점 빠따가 야무지게 터졌습니다. 예. 근데 제가 아는 워싱턴은 이틀 연속 터지진 않아요. 예. 현실적으로 내일도 뭐 오늘 좌완인 애시비를 털었지만 러르를 턴다는 보장은 없고요. 예. 코빈 일단 못 믿습니다. 가장 최근 경기에서 승을 먹었지만 승률 이 할다리. 예. 현실적으로 코빈은 좌완한테 약한 밀워키도 쳐요.
밀워키가 라인업은 되게 멀쩡한데 그냥 다, 다 전체적인 타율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코빈 만나면 한번 땡길 수도 있죠 뭐. 예. 어차피 불펜 싸움 가면은 밀워키가 월등하게 앞서죠. 접전으로 만약에 넘어가면 선발에서 또이또이 치면은 뭐 헤이더가 필라한테 한번 불러냈다고 또 불러낼 것도 아니고. 예. 현실적으로 내일 경기쯤에서는 밀워키가 연패를 끊어야 되지 않나. 밀워키가 최근 페이스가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뭐 그렇다고 씹창이나 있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예, 뭐 에인절스 맨키로. 예. 그렇기 때문에 밀워키가 연패를 끊는 건 이번 시리즈에서 끊는 건 거의 기정사실성인데 내일 경기가 그 알렉산더 같은 새끼 믿을 바에는 그나마 로르를 믿는 게 낫지 않나. 밀워키가 최근에 어지러운 게 우드러프랑 페랄타 선발 이, 삼 선발이 빠져있어서 그래요. 예. 걔네 둘이 빠져있는데 일 선발인 번즈까지 최근에 부진하기 때문에 예. 그나마 제일 믿을맨은 로르다. 예. 밀승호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웰스 대 린치. 웰스 이 새끼도 약간 신기한 친구죠. 존나 공만 보면 별거 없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안 쳐맞아요. 예. 약간 이건 뭐 타자들이 느끼는 거겠지. 생각보다 볼 끝에 힘이 있는 것 같죠. 예. 스탯으로 보는 것보다는 확실히 쳐맞는 게 좀 덜하다. 예. 린치 이 새끼는 뭐 어느새 갑자기 배팅볼 됐고. 예. 근데 이 새끼는 사 대가 안 맞아요, 근본적으로. 예. 솔직히 말해서 오늘도 켄자가 one side하게 이기는 거 보면서 역시 족밥 싸움은 알 수가 없다. 예. 내일도 뭐 선발 또이또이해 보이지만 한쪽이 one side하게 먹을 수 있죠. 예. 오늘 켄자가 확 땡겼으니까 내일은 볼티가 확 땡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역시 족밥 싸움은 정배가 짱입니다. 예. 그 와중에 족밥 중에도 정배가 있다는 게 놀랍지만, 예. 음, 보리승 볼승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클 대 클블. 뭐 오늘 제가 클블승 주력으로 갔는데 어 그냥 즉사할 뻔했는데 이것마저도 역전패를 당하더라고요. 예. 오클랜드가 시즌 초에 잘 비볐는데 어느새 패가 승보다 두 배 많아졌네요. 예. 제자리 찾아가는 거에 어쩔 수 없어요. 오클랜드는 올해 상위권에 있을 수가 없는 팀이에요. 막말로 이거 뭐 좀 팀 depth 좋은 팀, 유망주 많은 팀이면 마이너리그 라인업이랑 해도 비벼요. 예. 오늘 뭐 블랙번이 팔 이닝 무실점을 찍고 내려갔는데 불펜이 일 이닝 만에 삼 실점 하면서 예. 바로 역전당했죠. 예. 근데 이 와중에 오늘 맥킨지도 웃긴 게 예, 홈런 꼴빠인 디트랑 오클한테도 홈런 두 개씩 맞더라 그래. 예. 진짜 맥킨지는 홈런밖에 안 맞아요. 그 새끼도. 예. 참 신기한 새끼입니다. 다른 걸로는 점수를 안 줘요. 예. 오늘도 홈런 두 개 야무지게 맞아주면서 딱 이 실점 했는데 어, 패전당할 뻔했죠. 팀 빠따. 클불도 지금 빠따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내일 경기는 이제 장담을 못해요. 예, 블랙번이 팔 무를 했는데도 못 이기는데 뭐. 예. 몬타스 잘 던지면 어쩔 건데. 예. 현실적으로 플랫하게 최근 두 경기 세탁을 했지만 상대가 너무 족밥이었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얘네들은 장담을 못해요. 어차피 그 선발에서 찌찌뽕인데 뭔 상관인가요? 예.
아, 배당은 비스무리하긴 한데 오클랜드도 십 연패면 한 번쯤은 이겨야 될 것 같은데 그나마 클블이 만만하긴 하거든요. 예. 근데 별로 진짜 정은 안 간다. 예. 비비긴 할 듯. 그 몬타스가 저번에 한번 풀 클블한테 털렸기 때문에 한 번은 좀 갚아줘야 되지 않나. 예. 오프란 하겠습니다. 예. 뭐야 이거. 어, 잘못 눌렀구연. 네, 콜로 대 샌디 뜬금없는 더블헤더인데, 예. 펠트너 대 마르티네즈. 뭐 샌디가 그냥 확실히 최근 페이스가 좋아요. 하다 하다 무슨 김하성이 오늘 사출루라더라고요. 예. 김하성이 못 쳐도 최근 페이스가 좋았는데 김하성까지 뭐 뽀록이긴 하지만 삼 안타 일 볼넷 사출로 때려버리니까 뭐 야무지죠. 예. 근데 하성이 오늘 진짜 오늘 안타 보는데 죄다 범력타예요. 하늘에 그냥 뭐 오늘 완벽한 거에 몰빵을 받았죠. 행운에. 예. 현실적으로 샌디가 그냥 존나 세다. 예. 뭐 샌디가 확실히 존나 세다는 느낌이 들고, 예. 아, 새끼 때문에 또 흐름 끊겼네. 아휴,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샌디가 뭐 더블헤더 둘 다 잡아도 놀랍진 않다. 원정 콜로. 예, 뭐 별거 없기 때문에. 예. 흐름이 샌디가 좋은데 저는 마르티네스는 안 믿습니다. 근본적으로. 예. 뭐 맥킨지 고어가 일 차전이었으면은 믿어보겠는데, 예. 마르티네스는 샌디 선발 로테이션에서 제일 믿음직스럽지가 않아요. 뭐 이제 스넬도 있고 하지만, 예. 제일 믿음직스러운 뭐 고어나 뭐 스그로브나, 예. 믿을만한 카드들이 있는데 왜 굳이, 예. 뭐 상대가 펠트너 족밥처럼 생기긴 했지만 굳이 샌디에 내가 목숨을 태워야 될 이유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굳이 가야 되면 샌디를 가는 게 맞겠죠. 팔 점 오 쌤마옵 하겠습니다. 예. 어, 잘못 눌렀고. 그 다음에 토론토 대 디트. 일단 뭐 디트가 확실히 원정 베리오스도 못하는 걸로 봐서는 빠따가 없어요. 예. 팀이 빠따가 없는 팀인 건 확실한데, 예. 뭐 가끔 가다가 역귀짓을 하긴 하지만 그 역귀짓을 하는 날도 빠따가 터지기보다는 투수력으로 막아 제끼는 날이 좀 더 많죠.
한발씩 걷자님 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예. 어, 솔직히 말해서 브리스케 토론토가 못할 투수는 아니에요. 몇 점은 내요 최소한. 예. 근데 결국 이 경기의 문제는 가우스먼입니다. 가우스먼이 최근 두 경기에서 조금 난조가 있어요. 존나 그리고 명확한 이유가 있죠. 스플리터가 조금 맛이 갔어요. 예. 스플리터를 똑바로 못 쓰다 보니까 직구랑 슬라이더밖에 쓸 게 없는데 결국 가우스먼의 주무기가 스플리터인데 어떡합니까? 주무기가 봉쇄당한 기분인데. 음.
그러다 보니까 좀 피장타도 많아졌고, 예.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근데 그런 제약을 줘도 막말로 스플릿 안 던져도 콜스풀은 찍을 것 같긴 해요. 오늘 치는 꼬라지를 보면. 예. 아, 뭐 진짜 그나마 이런 유형의 투수들 미네한테 쳐맞을 때도 보면은 공갈포가 무서운 건데 디트는 공갈포도 없잖아요. 이 새끼들. 팀 홈런 물보 삼십 개 팀 중에 꼴찌인데. 예. 어, 솔직히 말해서 가우스먼이 오늘 베리오스 때랑 똑같은 마인드예요. 예. 아킬바도 부상이겠지 뭐. 예. 아, 그래서 가우스먼 엔간하면은 두 점 안으로는 막을 것 같다? 많이 주면 석점? 예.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토론토가 오늘도 혼자서 십 점 냈잖아요. 예. 디트 어차피 만약에 브리스케가 밀리면은 선발 싸움에서 좋은 투수를 낼 수가 없는 구조죠. 예. 차라리 그 다음날이 스코발 대 스트리플링인데 그나마 디트가 제일 해볼 만한 경기는, 예, 일요일 경기 시리즈 마지막 경기예요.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는 밀리면은 힘쓰고 싶진 않을 거다. 디트도 만약에 가우스만한테 비비면은 뭐 경기가 좀 어지러워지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오늘이랑 비슷한 사이즈로 가지 않을까. 토론토가 캔자랑 할 때도 일, 이 차전까지는 그냥 스무스하게 밀어붙였죠. 한 팔 대 영, 십 대 영 이렇게. 예. 뭐 토마를 보는데 개인적으로 오버가 좀 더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 칠 점 오는 팔 점 오도 아니고. 예. 가우스먼이 생각보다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름값이나 지금까지 선, 뭐 스탯에 비해서는. 예. 근데 너무 많은 걸 알아도 문제다. 예. 진짜 그냥 편하게 토론토 승 찍으면 마음 편한데 씨벌. 아휴, 근데 뭐 내가 봤을 때 확실히 별로다는 느낌이 어떡하냐. 예. 탐슨 대 모튼. 이건 선발은 오히려 피츠가 낫습니다. 물론 불펜이나 빠따가 월등하게 차이가 나긴 하지만. 예. 오늘도 솔직하게 말해서 제가 봤을 때 젠슨한테 상위 타선 걸렸으면은 게임 몰랐을 것 같아요. 예. 근데 하위 타선이라서 양양하게 막은 거지. 예. 솔직히 말해서 애틀란타도 불펜이 그렇게 튼튼하진 않다. 빠따가 좋은 거지. 예. 근데 애틀이 빠따가 좋고 불펜이 애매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선발이 버텨주는 경기에 한해서입니다. 애틀 스팟에서 모튼이 제일 약해요. 예. 모튼도 나이가 들어가지고 좀 맛이 많이 갔다. 피츠라서 장담을 못할 뿐입니다. 상대가 좀 강한 팀이었으면은 못 버틴다고 말할 정도예요. 근데 피츠 빠딴 진짜 썩었어요. 예. 피츠 빠딴 진짜 더럽게 썩었다. 보겔바츠가 중심 타선에 있는 타선은 정말로 역겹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나는 톰슨은 엔간하면 버틸 수 있다 보는데 요새 애틀란타 점수 내는 패턴 보면은 장타가 많은데, 예, 톰슨 정도면 생각보다 버틸만 하거든요. 예. 음, 근데 결국에 후반 싸움 가서는 장담을 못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피츠가 이 시리즈 애틀란타를 한 번이라도 모가지를 딸 수 있다면 그나마 이 경기인 것 같다. 예. 음, 피프로나겠습니다.
일단 마이애미 대 휴지, 여기 뭐 딱 보이죠? 선발 와꾸 차이는 많이 납니다. 예, 브룩스턴 가렛 솔직하게 칠만해요. 다만 휴스턴이 좌완한테 약하고 뭐 오늘도 족발렸죠. 예. 뭐 마이애미가 뭐 루이스 가르시아 패 거라 생각은 안 했으니까 예. 뭐 언더도 날라갔고 예. 현실적으로 내일도 마찬가지예요. 선발 와꾸 앞서지만 휴스턴은 그냥 휴스턴이다. 예. 항상 말하지만 휴스턴이 너무 사이즈가 유리해 보일 때는 주력으로 안 가는 게 좋아요. 근데 뭐 제가 마이애미가 이긴다는 말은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저건 선발 차이가 많이 나서 할 말이 없네요. 제가. 예. 효마업 하겠습니다. 예. 다저 대 샘프. 여긴 뭐 라이벌전이라 그런가 샘프가 좆같이 못하다가 다저스한테는 또 사람답게 치더라고요. 예. 뷸러가 좀 어지러운 것도 있지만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다저스 앞에 좌완인 쌈롱을 쳐넣었기 때문에 예. 일단 합격. 그리고 커쇼 복귀전이죠. 커쇼가 뭐 마이너리그의 재활 등판에선 당연히 뭐 쳐맞을 리가 없는 투수지만 예. 샘프는 커쇼를 그래도 많이 봤어요. 많이 봤기 때문에 이것도 뭐 제가 봤을 때 또이또이합니다. 다저스 경기력 사실 별거 없어요. 예. 어, 생각보다 비빌만은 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저스 배당이 보자. 음, 그렇지. 뭐 이 정도면은 예. 최근 경기력도를 봤을 때는 샘프 프렌이 낫지 않나? 예. 샘프 런 하겠습니다. 양키 뭐 연장 십삼 회 간 거? 아, 스와머 대 몽고메리. 양키스가 오늘 이기긴 이겼어요. 이 새끼들이 좆같이 못하는데 어쨌든 이겼으니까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존나 잘해요 그냥 사실. 예. 마음에 안 들 경기력 점수대의 기복이 너무 심해서 그렇지 최근에 홀짝하는 기분이죠. 예. 십 점 냈다 일 점 냈다 십 점 냈다 일 점 냈다가 내일 십 점 낼 턴이네요. 예. 근데 하필 몽고메리예요. 예. 양키스 패배 토템이죠. 상대는 그래도 처음 만나는 스와머. 어쨌든 간에 지금 약간 뭐랄까 그 노망주판, 노망주판을 지금 만들고 있는 스와머기 때문에 음, 또 모르죠 게임. 예. 어, 현실적으로 어쨌든 양키스 빠따 솔직히 우완에다가 별거 없는 투수기 때문에 냉정하게 예, 못 칠 것 같진 않은데 저는 몽고메리 나오는 양키스가 마음에 안 들어요. 예. 그래서 오늘 좀 넉넉하게 이겼어야 되는데 예, 연장 십삼 회까지 가는 개 졸전을 처하면서 예. 그러고서 이겼다는 게 놀랍죠. 어쨌든 간에 양키스는 불안 요소가 많습니다. 필승조들이 죄다 연투를 했고 예, 홈스 없는 양키스 불펜은 장담을 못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일 족고메리가 만약에 조금만 난조가 생기면 경기 어지러워요. 아니면 스와머를 못 털거나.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일 대 일로 연장 십삼 회를 가는 게 버르지 같은 싸움을 했지만 내일은 좀 칠만하지 않나 서로. 예. 조꼬메리에서 양키스 내 마이는 차마 말을 못하겠다. 양승 오버하겠습니다. 오버가 낫겠다. 예.
그치, 몽고메리가 나온 날은 빠따가 안 터지거나 그냥 팀이 족같거나.
늑랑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예.
주력 이 폴 신청했는데 퀵 배송되나요?
기둘. 응, 보냈다. 약간 삼성에서 수아레즈 나오는 기분이라고 생각해라. 예. 양키 불펜 중에 킹이 제일 잘 던지는 거 아니냐고. 홈스가 그래도 낫지. 킹은 약간 롱 릴리프 느낌이고, 예. 언젠간 선발로 가겠죠. 양키가 만약에 좀 로테이션 선발이 약간 좀 세대 교체가 되면. 예. 천사가 일단 뭐 로렌젠한테 휴식을 하루 더 줬습니다. 오늘 디아즈 약간 루키 됐다가 개처 맞았죠. 예. 근데 뭐 로렌젠 하루 휴식 더 준다고 메츠 빠따를 막아줄 거란 기대는 없고요, 솔직하게. 예. 메츠가 확실히 오늘 알론소까지 복귀하니까 마르테가 없어도 아직 타선의 안정감은 있어요. 마르테까지 복귀하면 뭐 더 세겠죠. 이 새끼들이 뭐 아이엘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막말로 내일 마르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 카라스코 정도면은 믿어야죠. 어, 카라스코 올해 승률 보세요. 야무집니다. 예. 뭐 아까 몽고메리 때도 말했지만 양키스 유니폼을 입고도 일 승 하는 친구가 있고, 이렇게 뭐, 예, 메츠 유니폼에서 칠 승 할 수도 있는 거죠 뭐. 예. 다승 일 위 찍자 이렇게 된 거 동엽이 형. 예. 그래서 에인절스 뭐 오타니가 뭐 십사 연승하고 십사, 아, 십사 연패 이후에 십사 연승 하겠다 드립 쳤지만 제가 봤을 때, 예, 못합니다. 승률 십사 퍼센트 찍을 확률이 높아요. 예. 뭐 로렌젠 대 카라스코 비빌 수 있을지언정 결국 불펜도 에인절스가 더 썩었고 순수 빠따도로도 트라우트 안 들어오면 메츠가 월등하게 앞서지 않나. 예. 예, 매승. 다음 시리즈 누군데 천사 메츠 다음에. 예. 팔 점 오는 좀 애매하긴 한데 매승은 하겠습니다. 다저스야? <laughs> 다저스는 근데 에인절스가 좀 잘 비벼요, 신기하게. 예. 그치, 약간 엘에이 더비는 생각보다 에인절스 승률이 높습니다. 예. 내가 알기로 에인절스가 더 많이 이겼을걸 최근 경기들. 예. 그 다음에 와카 대 커비. 어지러운 경기네요. 제가 오늘 이거 굉장히 마지막에 어지러웠는데. 예. 아휴, 아휴, 씨발 국야나 물부나 둘 다 마지막에 한 점이네. 예. 씨발 인생이 안 풀린다 안 풀려. 예. 새로 고침 한번 잘못 눌렀다가 못 볼 걸 봤네. 예. 오늘 솔직히 시애틀 대 보스턴도 마지막에 사 대 삼에서 이 사 이 삼로 안타 나면은 오반데. 예. 아, 진짜 솔직히 말해서 프레이저가 초구를 때렸을 때 난 안타라고 생각했거든요. 맞는 순간에 존나 정타로 맞았어요. 예. 근데 하필 거기에 스토리가 까꿍하고 있더라고. 예.
와, 그거 라인 드라이브로 잡히는 순간에 어지럽더라. 예. 맞는 순간에 오 번 줄 알았거든. 예. 됐다 했는데 <laughs> 잠시 항 하다가 뒤져버렸네. 예. 와, 오늘 극장 양팀 다 출루 오지게 했는데 정말 끝까지 쫄깃쫄깃하더라고. 예. 빠따나 좀 쳐주지 이 새끼. 예. 내일 선발 왔고 좋아요. 심지어 와카 에인절스한테 완봉뽕까지 들어가 있죠. 예. 솔직히 말해서 여러가지로 그냥 예, 접전인데 시애틀이 비빌 수 있는 경기 내일도. 와카도 완봉했으니까 세금 한번 내야죠. 방어율도 일 점 구구 걸쳐있는 거 봐봐. 나 이 점대 가고 싶다고 발악하잖아. 예. 냉정하게 시애틀이 내일도 비비기는 가능할 것 같다. 저지컵이 저번에 보스턴한테 맞았지만 뭐 이 정도 급의 루키면은 뭐 두 번 연속 털리진 않을 거라 봅니다. 예. 뭐야 이거 시애틀이 정배네. 씨발 이거 시애틀 프렌 꿀되니까 이젠 시애틀을 정배를 줘버리는데? 뭐지 이건? 신개념 개념인가? 하도 시애틀 프렌만 쳐가니까 시애틀을 정배를 주는데? 천재인데? 그냥 비비긴 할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이 새끼들 존나 천재인데? 어, 언더 해야 되나? 언더를 가자니 보스턴 불펜이 오늘 씹창 나가지고 내일 분명히 개 터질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시애틀 정배. 네. 세금 낸다는 마인드. 네. 시승 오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국야가 제일 족같네요. 음. 음, 잘못 눌렀고. 뭐야 이건. 와, 오랜만에 옛날 걸 보네. 어디까지 올려야 되는 거야 이거. 뚜루뚜뚜뚜뚜. <laughs> 오랜만에 옛날 거 보니까 좋네요. 네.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오... 찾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이나 한 번씩 눌러주고 나가세요. 예. <laughs> 아, 구겨보면서 어이가 없네. 예. <laughs>